지난 4월 고 이건희 삼성그룹 회장과 유족의 뜻에 따라 대구에 기증된 이건희 컬렉션이 대구 시민들에게 공개돼 예술의 향연으로 펼쳐집니다. 이 회장은 기업 경영뿐만 아니라 사회와 미래 세대에 미칠 영향까지 내다보는 안목으로 수만 점의 문화재와 예술품을 수집했습니다. 고향 대구에 기증된 이건희 컬렉션은 김종영, 문학진, 변종하, 서동진, 서진달, 유영국, 이인성, 이쾌대 등 한국 화단의 대표화가 8명의 작품 21점. 대구미술관은 이 8명의 작가를 심도 있게 조명하기 위해 이 회장의 기증품에 미술관이 소장한 작품을 추가해 모두 40점을 모은 특별전 웰컴 홈 향연전을 엽니다.
한국 근현대 미술사를 이제 들여다보게 되면 그 중요했던 화가들이 유독 대구에서 많이 태어나시고 또 활동하셨던 기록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. 이런 면에서 대구는 굉장히 긍지를 가질 수 있는 도시입니다.
대구 수창학교 동창생으로 한국 근대미술의 대표 작가로 평가받는 이인성과 이쾌대의 작품을 한자리에서 만나는 것이 그동안 대구에선 쉽지 않았는데 이제는 가능해졌습니다. 또 대구의 초기 서양 화단을 형성했던 서동진과 서진달의 수작을 비롯해 김종영, 유영국, 문학진, 변종하 등 추상미술 거장들의 작품까지 한국 미술 전반을 두루 살필 수 있습니다. 특히 대구에서 세계로 도약한 삼성의 성장 과정과 삼성이 문화예술 분야에 기여한 사회공헌, 이건희 회장의 문화에 대한 사랑과 철학을 되짚어보는 영상 아카이브도 함께 볼 수 있습니다.
대구에 오게 된다면 정말 이 대구가 미술 도시로서 재도약할 수 있고 또 한국 근현대 미술의 중심 도시로서 기능을 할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작품 하나하나 연구하고 또 작품 하나하나 의미를 잘 찾아내서 이 기증이 더 빛을 발할 수 있도록.
삼성의 모태이자 이건희 회장의 고향에서 열리는 이번 특별전이 이건희 미술관 대구 유치에 긍정적 효과를 가져오는 데 도움이 될 것이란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. BTV 뉴스 우성문입니다.